KF-X 발전이 최초 목적은 한국이 공동 개발 혹은 기술 도입의 방식을 통하여 한국 스스로 제5세대 전투기 개발을 원하였는데 아울러 이 기회에 본국의 항공공업을 장대히 발전시키는 것이다. 한국은 외국 업체자가 개발 비용의 30%를 부담하고 그리고 정식 사업 후 10%의 작업량을 전이하여 한국 항공산업의 성과가 돌아오게 하는 것을 바랬다. KF-X는 통상적인 구도인 101방안과 카나드식인 201방안이 있다. KF-X-101은 외형상 F-22에 유사하며 길이가 작고 DSI 공기 흡입구 디자인을 채용하였으며 일종의 F-35의 쌍발형에 가깝다. 다른 함종인 KF-X-201DMS 카나드식 구도로 쌍발 병렬 엔진외 경사 미익으로 디자인으로 채용되었다. 비행기의 전익, 주익 및 수직 미익은 사다리형으로 균등하며 전익에는 각이 없으며 주익과 평면상에 있기보다는 주익보다 높이 있다. 미익 설계 또한 통상적으로 직접 설치하다. 기체상의 두 개의 외부 곡선 수직경사 미익을 완전히 기울여 적외선 차단 작용의 특징이 있다. 아울러 지나치게 앞쪽과 안쪽으로 수직 미익이 비행기에서 각이 크게 향하여 비행 시 완전히 기체와 주익이 가려진다. 비교적 특별한 것은 지상 레이더의 저빛 함성 보증이며 KF-X-201의 기수 모서리는 날카로운 오변각부를 달았다. 이전 상업 모델 성공의 경험에 근거하여 한국은 재차 T-50대의 개발 수법을 채용할 것을 추측하며 외국 제조사의 프로그램 참여를 요청하여 설계, 설비 및 관련 생산 기술의 양도 제공이 관건이다. 이렇게 함으로써 개발 리스크를 줄이며 개발 시간을 단축하고 원가 절약이 가능해진다. 유럽과 미국 회사들 또한 KF-X 프로그램에 관심을 표시하였으며 스웨덴 샤브, 이즈, 보잉이 한국과 합작 의사가 있음을 표시하였다.
샤브는 버로샵 경쟁 입찰을 제시 중이며 단발과 쌍발 두 기체를 포함하며 P-305와 P-366으로 구별하여 명명하였다. 불과 얼마 전 한국 공군은 외부에 공개할 때에 오직 쌍발 전투기 방안이라 하여 단발 방안은 이미 포기되었다. 우선 KFX 개발은 한국 공군이 요구로 쌍발 구도로 시작한 것이다. 이외의 단발형 방안은 일종의 스텔스 그리펜으로 제임즈 39를 토대로 한 스텔스성을 향상시킨 전투기라 할 수 있다. 이지는 한국이 유로파이터의 개조 개발을 희망하며 또한 한국의 무인 전투 항공기 시스템의 공동 개발을 제공으로 개발 및 최종 구매에 참여하기를 희망하고 있다. 이지는 유로파이터에서 향상된 더 나은 스텔스 성능과 첨단 센서 융합 기술과 새로운 디스플레이 기술을 갖출 수 있음을 나타냈다. KFX 프로젝트에 대해서 보잉은 기존의 F-15에 없는 수직 및 구성 방안 프로그램을 제시하였고 항공기의 레이더 단면적과 전체적인 기계의 무게와 저항을 줄일 수 있음을 나타냈다. 세계 전투기 개발 영역에서 최고라 할 수 있는 록히드 마틴사는 KFX 프로그램에 대하여 비교적 냉담한 반응이다. 이는 곧 경쟁 대상을 키울 가능성을 생각하여 그들은 오직 한국의 F-35를 수출만 가능하며 한국과 합작하여 신형 전투기 개발은 할 수 없음을 명확히 하였다. 한국 국방부 소속의 국방과학연구소는 KFX 계획의 가장 확고한 지지자이며 추진자이다. 미래의 발전 부문에서 마땅히 중요하며 그들은 현재 적극적으로 정부 관련 부문에 주장을 펼치며 컨소시엄 개발을 견지하며 이미 스텔스 기체의 개념 설계를 완성하였다. ADD는 그들이 이미 스텔스 구조 설계와 관련 기술의 분석이 이미 되었으며 설계 방안의 축소 모형을 공개하였다. 그 외 ADD는 또한 그들이 1999년 시작하여 레이더 및 파동 재료 연구가 이미 초기 성과를 달성하였으며 아울러 F-4 전투기에서 성공하여 지상 실험을 진행하고 있다 선포하였다.
ADD가 제시한 급진적 설계 방식과는 다르지만 한국 항공우주의 방안은 매우 보수적이다. 카이는 록히드 마틴사와 함께 F-16XL과 매우 유사한 전투기를 내놓았다. 7월에 새롭게 노출된 사진상에서 보듯 그 기체는 러시아제 T-50 유사하다. 이로 말미암아 KF-X는 기동 성능을 포기하고 전투기의 모든 성능이 첫째로 기동성을 대신하여 스텔스 효과를 전투기의 핵심 성능으로 하여 미국의 5세대 전투기 모델 타파를 시도한다고 볼 수 있다. 한국 KF-X 프로젝트의 태도에서 정책 결정자에 따라 다르다. 한국 그동안 일부 관리는 공군 F-35 조달 향후 업그레이드 및 개선에 도움이 될 것이라 말했다. 한국의 항공산업의 발전에 공헌과 인도네시아와 프로그램 공유 투자와 관련된 개발 작업에 참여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결정적으로 KF-X로 하여금 거의 진행되었지만 KF-X는 아직 최종 결정되지 않았다. 어떠한 경우에도 미국의 제어로 한국의 전투기가 너무 고사양이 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록히드 마틴의 태도에서 볼 수 있다. 이러한 관점에서 이 사건을 억제하기 위해 미국과 동시에 국가의 기술적 한계로 한국 KF-X 전투기의 미국산 기술 광범위한 사용은 그 전망을 불확실하게 함을 알 수 있다. 2. 인니 한국형 전투기 사업 분담금 1,320억 원 내 사업 속행 파란불. 인도네시아가 한국과 공동 개발하는 차세대 전투기 사업 분담금 일부를 납부한 것으로 2일 밝혀졌다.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납부 지연에 따른 사업 차질 우려는 수그러들 것으로 보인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이날 인도네시아 국방부로부터 KF-X 체계 개발 분담금 1,320억 원을 받았다고 밝혔다. 카이는 분담금을 받게 되면서 그간 제기됐던 인도네시아의 KF-X 사업 철수 우려가 수그러들고 인도네시아의 참여가 활발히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했다. 두 나라는 오는 2025년 6월까지 KF-X 공동 개발을 완료하기로 했으며 인도네시아는 사업비의 20%인 약 1조 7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다.
그러나 인도네시아가 지난 2017년과 2018년 2년치분의 납부금 약 3,300억 원을 내지 않아 사업 철수 의혹이 제기됐었다. 인도네시아는 앞으로 미납금 3,300억 원 중 이번에 낸 1,320억 원을 제외한 1,980억 원을 앞으로 납부해야 한다. 카이는 지난해 12월 6일 인도네시아 현지에서 정부 인사를 대상으로 개발 공유회를 열어 사업 파트너인 PTDI사와 함께 KFX 개발 현황을 공유했다. KFX 개발에 참여한 인도네시아 엔지니어는 28명이었으나 공유회 이후 72명으로 증가했고 올해는 최대 150여 명의 엔지니어가 설계와 시제작에 참여할 계획이다. 카이 관계자는 공유회를 통해 상호 신뢰 회복은 물론 KFX 사업에 대한 인도네시아의 참여 의지를 확인했다며 지속적인 협력을 통해 KFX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다.